12월 사주쟁이 10명이 만장일치로 뽑은 조상복 받아 30억 현금이 손에 들어오는 띠 베스트 3. 12월 드디어 조상복이 열리는 달입니다. 사주쟁이 10명이 만장일치로 말합니다. 올해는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따로 있다고. 그동안 고생 많으셨죠? 막힌 일, 돈 걱정, 사람 문제까지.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싶은 순간들. 하지만 인생의 복은 끝에서 터질 때가 있습니다. 12월은 조상님의 덕이 가장 강하게 내려오는 때입니다. 삶을 붙잡아주고 막힌 운을 풀어주고 없는 길도 만들어주는 강력한 흐름. 특히 이 세 띠는 조상복이 직접 현금운으로 내려와 30억이 들어오는 듯한 강력한 재물의 기운이 깨어나는 달입니다. 이제 공개합니다. 12월 조상복으로 인생이 뒤집히는 띠 베스트 3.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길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3위 소띠. 오랫동안 버티며 쌓아온 인내가 드디어 보상으로 돌아옵니다. 멈춰있던 돈줄이 다시 살아나고 뜻밖의 기회가 계속 이어집니다. 2위 돼지띠. 조상님의 금전재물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달. 작은 기회도 큰 돈으로 이어지고 한번 들어온 운은 끊기지 않습니다. 1위 용띠. 하늘 조상대운이 동시에 열리는 달. 12월에는 길이 스스로 열립니다. 용띠에게는 판을 바꾸는 큰 돈이 들어오는 흐름. 올해 마지막은 용띠가 웃습니다. 기억하십시오. 조상복은 믿는 사람에게 먼저 내립니다. 지금 화면 두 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복 들어와라 한번 남기세요. 말의 기운이 복을 불러옵니다. 12월 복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.